모두 보이르 시험기간 이벤트인데요. 영상을 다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신 다음에 댓글도 좀 많이 이렇게 좀 써주신 분들 이쪽 밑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조그만한 상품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요. 밥 잘 먹고. 여러분들 모두 제비류 반갑습니다. 짭겸입니다. 아, 지금 제가 급히 영상을 킵니다. 예, 진짜 급하게 영상을 키는데, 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오송이에요. 오송. 여기 왜 왔냐? 오송역에 여기 왜 왔냐? 아, 지금 제가 일단은 넥슨, 거기 넥슨 어디지? 판교? 예, 그쪽에 게임 테스트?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가는 거긴 한데, 아, 지금 기차가 여기 아니네요? 수서에 가서 내린 다음에 판교로 가는 이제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만약에 그걸 못하면 이제 못 들어가기 때문에 테스트도 뭐고 이제 못 가는 거예요. 그냥 거기서 이제 먹방 유튜브 찍어야 돼가지고. 일단 지금 시간이 11시 10분이에요. 9분 남았는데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기차를 타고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 가모 재미류 구독과 좋아요. 짝겸이도 이제 10만 가자! 아, 지금 밥도 안 먹었어요. 아침 밥도 안 먹고 지금 이빨도 못 닦고 지금 진짜 일어나자마자 그냥 여기까지 차 타고 빨리 뛰어가지고 아빠 차 타고 왔거든요. 아빠 차 타고 진짜 빨리 와가지고 아니 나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진짜 머리를 보시면 알아요. 진짜 머리도 못 감고 진짜 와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테스트 들어가기 전에 나 도착을 해도 이 새끼 존나 더럽다고 해가지고 안 들어보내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와, 나 순간 소름 돋았어. 아우, 근데 기차 왜 이렇게 무섭지? 겁나 빨리 오네. 일단 안에 들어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막 수서 기차 탔는데 막 부산으로 가고 이러는 거 아니지? 여기까지. 잠시만요. 기차를 안 타봐가지고 사람이 좀 많네. 얼마나 걸어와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다 여기다 이유. 자, 일단 여러분들 그럼 기차 내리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수서역에 다 왔는데 내리고 영상 킬게요. 예, 수서타운데 얘 어딘지 모릅니다. 나 버스 타는 곳이 어디죠? 아, 일단은 버스 타는 데가 아, 저기서 타네. 신호등 딱 걸치고 버스가 1분 뒤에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길이 아니네. 정신 안 차리냐 짭겸아. 아, 고도착인데? 5700인데? 저건가 본데? 잠시만. 아니, 아씨, 아니다. 사람들 많다. 여긴 타는 건가? 안녕하세요. 마이크 좀 장착할게요.
아, 야, 넥슨 어디 있냐? 저기 있네. 아, 넥슨 이쪽이면은 이쪽으로 가야 되네. 자, 일단 여러분들 모두 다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제비류 반갑습니다. 짭겸입니다. 아, 지금 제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판교예요, 판교. 예, 판교인데 왜 판교에 왔냐? 아, 제가 지금 그 넥슨, 지금 제가 넥슨 그 게임 테스트인가? 게임 넥슨 그 게임 뭐지 기억이 안 나는데 초청이라고 하기엔 조금 뭐 애매하고 그냥 뭐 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는 건데, 일단 여기가 지금 진짜 넥슨이에요, 여기. 예, 아 진짜 넥슨인데 저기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내가 넥슨에요? 현질한 건 별로 없지만, 아 진짜 제가 그래도 넥슨 게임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어릴 때 넥슨이랑 같이 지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제가 넥슨에 오라고 하는 건 진짜 처음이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너무 배고파요. 지금 제가 시간이 12시 36분입니다. 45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일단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어차피 못 찍어가지고. 뭐야. 이쪽 아닌가? 자, 그럼 여러분들 들어가서 영상 못 찍는다고 하니까는 그럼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지금 아마 편의점이 없을 거예요.
편의점이.
네, 지금 열린.
아, 그래요?
네.
아, 여러분들 1층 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 밥 안 먹고 왔더니 아 이거 주시네요. 아 너무 착하시네. 아 여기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자, 여러분들 여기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일단 1층에서 먹으라고 하니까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넥슨에서 준 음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이 없어가지고. 아니 진짜. 아 진짜 삼각김밥이라도 하나 먹었으면 좋았는데 진짜. 아 못 먹겠어. 아 물 없나 진짜. 갑시다.